안녕하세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22년이 밝았는데요. 2021년이 지나고 첫 영상으로 이렇게 다이어트 식단편을 가지고 왔어요. 새해를 맞이해서 다이어트를 결심하신 분들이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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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을 것 같고, 그리고 저한테 식단 영상 요청을 하신 분들이 많았어요. 제가 식단을 월요일에 뭐 먹고 화요일에 뭐 먹고 수요일에 뭐 먹고 이런 식으로 다이어트 했어요. 이게 아니라서 식단편을 정리를 하는데 꽤 오랜 시간이 걸렸고, 그리고 이 식단편이 과연 도움이 될까 싶은 마음에 계속 영상을 미뤄왔었어요. 근데 그런 것도 도움이 된다고 찍어달라고 하셔가지고 정리를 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남깁니다. 저도 이제 새해를 맞이해서 다이어트도 하고 그리고 운동도 꾸준히 하면서 건강한 삶을 살려고 계획은 엄청나게 거창하게 짜놨거든요. 이게 작심삼일이 될 것 같지만 그래도 우리 같이 작심삼일이 되지 않게 열심히 열심히 다이어트도 성공하고 그리고 건강한 삶도 살고 그리고 또 이제 머릿속에 지식도 많이 넣는 그런 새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여러분들의 다이어트를 위해서 저의 다이어트 식단편 바로 시작할게요. 일단 저는 아까 전에 말했듯이 식단을 정해놓고 먹지 않았다고 했잖아요. 제가 식단을 정해먹지 않은 이유 자체가 일단 강박이 생길 것 같았어요. 그리고 식단을 정해놓고 하는 다이어트들 보면은 보통 초절식 다이어트거나 아니면 바나나만 먹는 원푸드 다이어트라던가 이런 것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아무리 좋아하는 음식이어도 진짜 3일만 먹으면 질리거든요. 내가 아무리 치킨을 좋아하고 내가 아무리 피자를 좋아해도 피자만 3일 동안 내내 먹는다? 치킨만 내내 먹는다? 이렇게 맛있는 음식도 질리게 되어 있는데 다이어트 음식은 얼마나 질리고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리고 치트를 했다가 그 다음날에 다른 음식을 먹어서 살이 찐다? 그러면 그 음식만 탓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것들이 너무 싫어서, 그리고 건강하게 빼고 싶은 마음이 커가지고 식단을 정해놓고 먹지 않았고요. 그리고 성인이 되고 나서는 진짜 어떤 약속이 언제 생길지 몰라요. 일주일 중에 월요일부터 다이어트를 시작해야지 해서 다이어트를 했어요. 근데 화요일에 약속이 생겼다? 그럼 그 약속 어떻게 할 거예요? 그렇게 저는 다이어트 식단을 정해놓고 하는 것 자체가 어떤 상황이 생길지도 모르고 어떤 약속이 생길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그렇게 식단을 정해놓고 다이어트를 하고 싶지 않았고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식단을 했는지 알려드리자면, 저는 일단 약속이 없는 날이다? 그러면은 대부분 다이어트식으로 끼니를 대체를 했어요. 뭐 사과나 방울토마토 같은 과일, 그리고 다이어트 쉐이크, 그리고 다이어트 도시락, 아니면 고구마나 닭가슴살 같은 시중에서 구하기 쉬운 제품들로만 다이어트를 했고요. 이런 이유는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자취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 식단을 사면은 더 돈이 많이 드는 거예요. 그냥 밥을 사 먹는 것보다. 그래서 저는 최대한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것들을 찾다가 다이어트 도시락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잘 나와 있어서 그런 것들을 대체해서 먹었고요. 그리고 양은 과일 같은 사과나 방울토마토는 양을 정해놓고 먹지 않았어요.
그런 것까지 양을 정해놓고 먹으면 너무 삶이 우울하고 힘들잖아요. 그래서 사과나 방울토마토, 고구마나 닭가슴살 이런 거는 그냥 배 찰 때까지 먹었고요. 뭐 그렇다고 배 찰 때까지 먹는다고 한 박스 먹고 이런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냥 배 부를 때까지 먹었고 다이어트 도시락이나 쉐이크는 한 끼 분량으로 딱딱딱 나와 있기 때문에 그거는 그냥 한 끼 분량으로 이렇게 먹었고요. 그리고 약속이 있는 날에는 약속이라는 게 밥 약속이 있고 그리고 카페 약속이 있고 그리고 술 약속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 최대한 카페 약속으로 돌렸어요. 카페 약속으로 돌려서 카페에서 디저트는 시키지 않고 무조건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만 진짜 하루에 3, 4잔 먹은 적도 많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질리면은 뭐 티 같은 종류 이런 걸로 먹었는데 얼그레이 티나 아니면 뭐 English breakfast 이런 홍차 종류를 많이 먹었고 뭐 자허블이나 아니면 막 요즘 나오는 캐모마일 relaxer 이런 당 들어간 티로 대체를 한다? 그건 절대 안 되는 거 알죠? 그럴 거면은 그냥 물을 드세요. 물을 드시거나 아니면 뭐 스타벅스에 요거트 같은 게 팔아요. 그런 걸로 그냥 배를 채워서 밥을 조금 먹을 수 있게 만들던가 그렇게 해야지 진짜 배도 안 차고 당만 들어있는 음료가 몸에 진짜 안 좋거든요. 그래서 카페 약속으로 최대한 돌려서 아메리카노만 먹었고 그리고 뭐 어쩔 수 없이 밥을 먹어야 하잖아요. 하루 종일 만나는데 상대방도 배고플 텐데 내가 카페만 간다고 해서 카페만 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밥 약속이면은 최대한 단백질 약속으로 돌렸어요. 삼겹살이나 아니면 치킨이나, 근데 치킨도 구운 치킨으로, 대신 밥은 안 먹고 이런 식으로 돌렸고요. 진짜 밥을 먹는 약속이다? 그러면은 찌개나 국은 안 먹었어요. 찌개나 국을 먹으러 가도 건더기만 건져 먹고 절대 국물은 먹지 않았고요. 그리고 밥은 반 공기만 먹었어요. 이렇게 한 공기를 두고 반 공기만 먹어야지 반 공기만 먹어야지 하다가도 사람의 욕심이라는 게 아, 조금만 더 먹을까? 막 이렇게 하다가 한 공기가 뚝딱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반 공기를 그냥 덜어놔 버렸어요. 아, 내 음식이 아니구나 하고 안 먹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식으로 반 공기만 먹고 찌개나 이런 거 국물은 먹지 않았고, 그리고 한 번에 나와서 덜어서 먹는 음식은 최대한 피했어요. 뭐 닭갈비 같은 거라든지 아니면 부대찌개라든지, 그러니까 이제 한 번에 3인분이 한 번에 몰아서 나와서 그걸 다 같이 덜어 먹는 그런 거는 내가 얼만큼 먹었는지 인지를 못하기 때문에 저는 그런 걸 먹을 때는 내 거 그냥 내 양만 딱 적당히 덜어놓고 딱 그것만 먹었어요. 그것만 엄청 엄청 천천히 남들 스피드에 맞춰가지고 먹으면은 배 부르거든요. 사람이 밥을 빨리 먹으면은 뇌가 배고픔을 인지하기 전에 식사를 다 끝내버린대요. 그러고 나서 한 몇 분 있으면 이제 뇌가 배고픔을 인지하면은 배가 엄청 터지는 거죠. 뇌가 배고픔을 인지할 수 있게끔 천천히 밥을 먹으면은 아무리 위가 큰 사람이더라도 저는 빨리 배가 부르더라고요. 제가 진짜 위가 엄청 많이 늘어났었는데 그럴 때도 최대한 천천히 먹으면은 조금 배가 많이 찼어요. 그래서 천천히 먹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술 약속이다?
이거 진짜 위험해요. 술 약속은 저도 되게 술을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저는 진짜 친구들도 인정하는 완전 술 좋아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최대한 맥주는 피했어요, 다이어트 할 때. 왜냐면 맥주를 먹으면 안주를 많이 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맥주는 최대한 피했고, 그리고 소주나 아니면 와인이나 양주 같은 안주 없이 먹을 수 있는 음식을 먹었어요. 근데 소주가 안주 없이 먹는 술이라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소주가 은근히 안주가 없어도 잘 들어가요. 왜냐면 저는 소주를 물을 안주 삼아서 먹을 수 있는 술 중에 최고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양주나 와인은 천천히 먹기 때문에 되게 입이 허전하고 심심해요. 그래서 막 이렇게 작은 과자 같은 거 주워 먹게 되는데 소주는 되게 속도도 빠르게 먹고 취해서 먹는 술이다 보니까 텐션이 올라가고 막 이러니까 굳이 안주를 주워 먹을 시간도 딱히 없고 입이 심심하지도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소주를 먹을 때는 물이랑 먹었고요. 근데 대신 빈속에는 그렇게 하진 않았어요. 빈속에 소주랑 물만 먹으니까 속이 진짜 뒤집어지고 다음날에 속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몸에도 안 좋고 이러니까 빈속일 때는 그냥 소주 먹을 때 안주를 적당히 적당히만 먹고 그냥 배가 찬다 싶으면 그때부터 물로만 배를 채우면서 이제 물로만 소주 안주를 하면서 먹었어요. 약속 관리는 이렇게 하면서, 그리고 약속이 없을 때는 다이어트식 먹으면 무조건 살 빠지거든요. 다이어트 할 때 아, 나 약속이 많아서 살 못 빼 이렇게 하는 사람 다 핑계예요, 솔직히. 진짜 할 수 있는 사람은 다 한단 말이에요. 올해에는 핑계 대지 마시고 약속이 있다? 그래도 나는 다이어트 하니까 배 터질 때까지 먹으면 안 되고 그냥 아, 배 찬다 정도에서 끊으면은 살은 무조건 빠져요. 그러니까 그렇게 식단 하시고, 그러면 치팅 데이는 안 하셨어요? 하는데 저는 치팅 데이도 했어요. 사람이 어떻게 다이어트식만 먹어요. 저도 다이어트식 진짜 싫어하고 저도 맛있는 거 좋아하고 저도 진짜 엄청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치팅 데이 엄청 많이 즐겼어요. 다이어트식만 먹으면 못 살아요. 근데 하루 치팅 데이를 했으면은 최소 3일은 다이어트식을 해야 돼요. 약속을 잡더라도 아까 전처럼 하되 이제 적당히, 진짜 적당히 먹는 거죠. 이렇게 하고, 그리고 치팅 데이를 할 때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나는 치팅 데이니까 하루 세 끼 다 맛있는 거 먹을 거야. 나 피자 한 판 먹을 거야. 나 치킨 한 마리 먹을 거야. 이렇게 하거든요. 먹고 싶은 거 다 막 다 시켜가지고 먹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거는 치팅 데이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거는 조금 너무 다이어트 할 때 위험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이게 보상심리라고 하잖아요. 그렇게 먹다 보면은 현타가 온단 말이에요. 다음날 또 다이어트식 먹어야 되고, 그리고 그날 하루 종일 많이 먹으면은 그 다음날 위가 텅텅 비어서 배가 하루 종일 고파요. 이때까지 위를 줄여놓은 것들이 다 없어지는 그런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냥 하루 한 끼, 하루 한 끼를 정말 내가 먹고 싶었던 거를 먹어요. 치킨이 먹고 싶었다? 그러면 치킨 반 마리보다 조금, 피자를 먹고 싶었다? 피자 한 끼에 두 조각, 햄버거가 먹고 싶다? 햄버거 단품, 이렇게만 먹었어요. 이렇게만 먹어도 엄청 행복하거든요. 왜냐면 맨날 다이어트식만 먹다가 그렇게 먹으면 엄청 행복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그런 사소한 행복들이 쌓이는 게 되게 기분이 좋았거든요.
근데 이게 많이 먹으면은 사소한 행복보다는 약간 현타가 와요. 그래서 저는 진짜 최소한의 내가 먹고 싶은 음식을 내 배 채울 만큼만 딱 적당히 먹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모든 다이어트에 있어서 많이 먹는 것보다는 다 적당히만 먹으면 살이 빠지거든요. 그냥 맛있게 먹고 즐기고 끝 하면 되는 건데 그게 솔직히 어려워요. 어려운데 한번 하다 보면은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습관이 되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뭐 나중에 다이어트를 안 할 때도 야식을 먹는다? 치킨 조금만 먹으면 배부르고 안 먹게 돼요. 이렇게 숟가락을 그냥 놓게 된단 말이에요. 음식들이 여러 개 있으면은 그중에 좋아하는 음식을 제일 처음 먹고 그걸로 배 다 채우고 행복한 마음으로 안 먹어요. 그냥 그저 그런 음식 먼저 먹고 좋아하는 음식 아껴두잖아요? 그럼 배불러도 억지로 먹게 돼요. 저게 아까우니까. 먹고 싶으니까. 그러면 안 되고 그냥 진짜 좋아하는 음식을 먼저 먹는 게 더 중요하고, 그리고 음료수나 아니면 간식 같은 거는 어떻게 끊었냐면요. 음료수는 옛날에는 제로콜라 같은 게 없었던 것 같은데 저는 사실 원래 음료수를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음료수 먹는 것보다는 커피를 좋아해가지고 물이나 아니면 아메리카노로 대체를 많이 했고, 근데 요즘은 제로콜라에 조금 빠져가지고 제로콜라를 많이 먹고 있어요. 제로 음료가 많이 잘 나와서 제로콜라나 아니면 제로 사이다나 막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런 거 대체해서 먹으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간식은 줄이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제가 간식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간식을 끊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제가 살이 찐 게 솔직히 초콜릿 때문에 쪘어요. 그 단 거를 끊는 게 진짜 힘들더라고요. 다이어트 간식을 먹으면서 조금 버텼어요. 다이어트 간식 먹으면서 진짜 먹고 싶어도 꾹 참고, 아 오늘은 늦었으니까 내일 먹어야겠다 하면은 그 다음날 되면은 또 까먹어요. 좀 간식들은 밤 되면 먹고 싶어요. 근데 밤에는 식욕이 엄청나게 돋구고 막 엄청 뭐 먹고 싶고 이럴 때, 아 내일 아침에 꼭 먹어야겠다. 내일 아침에 꼭 이거 먹어야지. 내일 아침에 뭐 꼭 이거 사 먹어야지. 이렇게 하다가도 내일 아침 되면 까먹어요. 그 날 하루만 버틴다 생각하고 이거를 계속해서 반복하면은 간식이 생각이 안 날 때가 오거든요. 근데 간식이 한 번 끊으면은 진짜 쉬워요. 한 번 끊으면은 이제는 그냥 한 입만 먹으면은 물려서 못 먹어요. 너무 달아서. 그리고 막 케이크 같은 것도 옛날엔 한 판 먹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진짜 두 입 먹으면은 아 너무 달아서 못 먹겠다 막 이런 생각 들거든요. 그래서 진짜 참다 보면은 이럴 때가 와요. 제가 진짜 간식 엄청 좋아하고 밥 엄청 좋아하고 막 군것질 엄청 좋아하고 라면도 엄청 좋아하고 막 이랬던 사람으로서 진짜 참으면은 다 돼요. 참으면 다 되고, 식욕이 너무 많아서 못 참겠다. 밤에 진짜 어떻게 참냐? 밤에 너무 배가 고프다. 아까 말했듯이 진짜 한 번만 꾹 참고 오늘 밤만 버티자. 오늘 밤만 버티고 내일 아침에 먹자. 차라리 아침에 먹으세요. 아침에 먹는 게 훨씬 나아요. 진짜 오늘만 참자라는 마인드로 계속 하루하루 버티다 보면은 살이 빠지고, 그리고 그렇게 살 빠지는 재미가 들잖아요. 다이어트 하지 말라고 해도 너 이거 먹어 그냥 먹어 이렇게 해도 안 먹게 돼요. 나 다이어트 살 빼는 게 너무 좋은데 너무 행복한데? 막 이런 생각 들 때 그때가 다이어트 성공인 거예요. 그리고 이제 너무 배고파서 못 참겠다 하면은 그냥 방울토마토나 아니면 물 많이 먹고 자면은 좀 배가 고픈 게 많이 사라지거든요. 아니면 양치를 하거나 이런 식으로 저는 버텼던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은 습관화되면은 몸도 엄청 건강해지고 야식이나 이런 걸 안 시켜 먹으니까 돈도 아끼게 되고 완전 일석이조 아니겠어요? 그래서 진짜 제가 다이어트 할 때 식단이 뭐가 없어요. 솔직히 이건 너무 다 아는 얘기들이잖아요. 그래서 다이어트가 진짜 제일 쉽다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네이버에 검색하고 유튜브에 검색하면 다 똑같은 얘기예요. 이게 실천하기가 힘들고 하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방법은 되게 쉽거든요. 근데 저도 했어요, 여러분. 저도 진짜 작심삼일, 작심삼일이 뭐예요? 저 진짜 작심 3시간이거든요. 3시간이면 다행이다. 진짜 저는 배부를 때 아, 다이어트 해야지? 배고프다? 아, 다이어트 내일 할래. 이렇게 되는 사람이에요. 이런 저도 성공했는데 여러분들이 왜 성공을 못하겠어요? 그쵸? 올해 다이어트를 결심했다? 그러면은 저랑 같이 다이어트를 같이 합시다. 저도 요즘 나태해지고 그리고 생활 패턴이 이상해져가지고 맨날 밤에 저녁을 늦게 먹어가지고 조금 살이 붙은 상태거든요. 다이어트 하고 나서부터는 많이 먹는 편이 아니어서 그래도 적정선을 유지를 하고 있는 건데 저도 이제 다이어트 식으로 제대로 또 옛날처럼 돌아가야 될 것 같아서 우리 건강하게 다이어트 했으면 좋겠고 제가 식단편이 진짜 정보가 많이 없어요. 그래도 이렇게 여러분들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는 마음에 조금 정리해봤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고 그리고 올해에도 저 많이 많이 좋아해주세요. 저도 여러분들을 많이 좋아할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